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홍구함조입니다.
저 이름은 민혁TV, 아니 민혁게임TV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요거를 합니다.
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토끼 게임입니다.
토끼게임. 저희 집에서도 한번 했죠?
네.
홍구함조.
그리고
홍구함조 닉네임이
원래 필틴인데요. 저 홍구함 밀틴이었는데요.
밀틴 아닌가?
저 이제 홍구함조로 변했습니다.
네. 예.
이름을요. 자, 제가 이걸 다 깼습니다.
네, 그러면 1단계부터 한번 가볼까요?
네.
슝슝!
누구 혼자 해볼까요?
저 먼저 해볼게요.
네.
민혁게임TV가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거 완전 쉽죠?
개뿔이죠? 스무스하게 끝났고.
쉽죠?
네, 쉽죠?
자, 이제
이거 모르는 사람은 완전 인성입니다.
<laughs> 야, 그러면 안 되죠. 그럼 경찰서에 신고당함
아이, 똥대가리, 아이, 똥대가리, 아이, 저런 똥대가리, 아이, 저런 똥덩어리.
자살하면 됩니다. 아, 자살, 아오, 자살, 자살. 으아.
<laughs>
똥땡이가리.
여러분, 이게 상당히 쉬워요.
자살해. 자살하세.
아, 자살을 해야 되네, 여기에서.
이럴.
왜 이거? <laughs> 아니지. 죽는 줄 알았는데.
으아. 야호!
오, 이게 뭐야.
올. <laughs>
<laughs> 큰일 날 뻔했어요. 맞죠? 홍구 아저씨.
맞죠? 어? 가자, 토끼야. 완전 살찐 토끼네.
인정합니다.
근데 잠시 옆으로 좀 당겨주세요.
예.
됐어요. 오케이, 가세요.
갑시다.
여기가 좀 어려워요. 미끄러져요. 미끄러져?
진짜.
미역TV가 안 된다면 제가 해보겠습니다. 됐네요?
됐다. 오.
여기서 이제 끝나면 제가 하겠습니다. 가자. 자, 이제 제가,
잠깐만요. 아직이에요. 아니, 안 죽었잖아요?
네, 아, 죽었는데요? 아, 잠깐만요.
올라오고 있어요.
이래도 될까요?
아, 아깝네요. 홍구 아저씨 한번 해보세요.
네. 네. 가자, 똥토끼야.
여러분, 홍구 아저씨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세요. 그냥 한 번에 슬러시입니다.
가자.
자, 해볼게요, 이제. 이 몇 단계죠?
이게 한 10단계까지?
모르겠는데.
근데, 원래는 저거, 조심해야 돼요. 죽어요.
젠장.
자, 한번 시도 민혁TV가 죽었네요.
아이씨.
제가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토끼가 운동하는 토끼네. 자, 이렇게.
토끼야, 착하지? 토끼야.
차!
<laughs> 그냥 가시에 그냥 다이빙하는 것 같은 기분인 기분.
<laughs> 야, 이거 좀 위험하다. 핫!
살았습니다.
어! 헛! 흐아! 토끼는 무슨, 헛! 점프 한번 해주고요. 이제
우와.
됐다! 깼다!
깼다.
자, 여기서 바로 좀, 네?
홍감주씨, 이거 10단계까지 가면 혹시
네!
11단계 되는 거 아닌가요?
11단계요? 그런데 그건 구매를 하셔야지 됩니다. 뽕. 이거,
죽으라고 있는 건가? 아!
아, 네.
아니, 이건 너무한 거 아니?
왜이래, 이거 토끼야, 정신 좀 차려. 오, 굴러간다. 이거,
아!
좀 잔인한데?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아, 저 할 수 있을 거예요.
아, <laughs> 예.
와!
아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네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꼭 힘이 솟아납니다!
그래야지 저의, 아! 진짜 아깝다. 홍감조씨 한번 해봐요.
네. 가자. 아.
아,
방금 봤어요? 아까 전에.
한 번밖에 안 찔렸는데.
예. 우! 잠깐 봤어요? 아까 전에?
한 번도 찔리면 안 되나, 이번 코스에서는?
방금 왜 이러죠?
모르겠어요.
빠사! 갑자기 왠지 초보가 된 것 같은데?
이게 한 6단계 정도 됐는 것 같아. 설마 이게 9단계는 아니겠죠?
설마요. 오.
오! 가능했다.
이거만 좀 뽀하면! 젠장.
미치겠다, 당신이 해보세요.
잠깐만요. 설정에 들어가죠.
뭐야?
잠깐만요.
7단계를?
그러면요.
9단계를?
10단계를 해보면, 그러면 10단계를 통과하면 11단계 되는 거 아니에요?
완전 어려운 거예요. 제가 해보겠습니다. 이거 많이, 많이. 아, 죽었네요. 토끼, 토끼.
토끼야, 응, 잘 죽어. 자살.
그리고요, 완전 웃긴 거 있어요. 사람처럼 다니기. 울라, 울라 댄스.
<laughs>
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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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 댄스. 울라, 울라 댄스.
여러분, 웃기지 않나요?
울라, 울라 댄스. 사람처럼 움직인다.
<laughs>
사람이 점프한다. 사람이 점프해서 죽다가 다시 살아. 아이고, 술 취했다. 아이고, 술 취했다.
다리 아니야, 이거? 토끼 다리.
뭐? 뭐? 술 취했다, 뭐? 가자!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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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<laughs> 아, 깨꾸다.
뭐? 메러리야, 토끼야, 정신 차려라. 아. 헛! 당신이 해보세요. 아, 민혁TV.
여러분. 이거 저 진짜 모르겠습니다. 혹시 만약에 10단계를 통과해서 이렇게 현질 안 하고 이렇게 갈 수 있다면
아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.
댓글까지 달아주세요.
맞아요. 아니, 잠시 본 거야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그럼 안녕.
안녕.